어, 앉아서 앉아서 걸어보세요, 고객님. 네, 에어컨 잘 나오나 한번 보시고요. 지금 대시보드에 기스 없고요. 센터 fascia에도 어, 기스 없고, 센터 콘솔도 깨끗하고, 헤드업 디스플레이도 들어가 있네요. 이거는 옵션이, 어우, 이게 차량 상태에 비해서 금액이, 아, 그거는 블랙박스 연결해 드릴 거예요, 저희 직원이.
아, 예.
금액 자체도 저렴하고요. 어디 마음에 드세요?
어우, 너무 마음에 듭니다.
<laughs> 에어컨 잘 나오세요?
어우, 야, 잘 나옵니다.
어우, 어우, 좀 있으면 더 차가워질 거예요. 네, 천천히 보시면 돼요. 근데 차를 잘 고르셨네요, 진짜.
아유, 예.
여기 외관 상태도 한번 보시고요, 일단. 여기도 한번 보시고, 음, 이쪽 엔진도 한번 보셨어요? 엔진도 한번 보시고요. 음, 네, 어, 이거는 깔끔한, 시동 한번 걸어 보셔야죠, 고객님.
좀 시동을 걸어봐야 되나? 바로 로블레스.
어, 올뉴 K 세븐 십육 년 삼 점 삼 로블렉스입니다. 오, 외관 깨끗하고요. 오, 타이어 구십 퍼센트 남아있고 휠 상태 좋고.
사고 안 되는 스타일이다.
어우, 야, 깔끔하네. 관리 정말 잘 돼, 잘 돼 있는 차량이네요. 야, 이거 휠 기스도 없네, 진짜. 오, 상태 정말 좋네. 우리 고객님이 오늘 올뉴 K 세븐 십육 년식 오만 킬로짜리 정말 좋은 금액에 구매하신 거 맞으시죠?
예, 맞습니다.
차는 마음에 드셨고.
너무 마음에 듭니다.
<laughs> 여기다가, 음, 여기다가 성함 사인해 주시고요.
네. 네.
네, 여기다도 성함 사인해 주시고. 네, 요걸로 이제 거래는 다 끝났고요. 이제 차만 가지고 가시면, 가시면 되시고요.
네.
오늘 하루 고생하셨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저쪽 보시고 올뉴 K 세븐 구매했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K 세븐 출고하러 갑니다. <laughs> 안녕하십니까, 세일카입니다. 오늘 고객님은 부천에서 오셨고요.
네.
저희 세일카를 믿고 올뉴 K 세븐 정말 좋은 차량 구매하셨는데 오늘 어떠셨어요, 고객님?
오늘 너무 마음에 드는 차량 찾았고요.
네.
어, 직원분들도 많이 친절하셔서 아주 흡족합니다.
네.
만족하고 있습니다.
저 우리 우리 직원이 정말 친절하게 우리 고객님한테 좋은 차 골라드린 것 같아요.
네. 네.
이거 고객님이 고르신 거 아니셨어요?
예, 제가 고르긴 했는데, 예.
홈페이지에서 골라갖고 이걸로 딱 그 계약을 하신 거죠.
네네, 맞습니다.
아이고, <laughs> 좋은 말씀 정말 감사드리고요.
<laughs> 네.
다음에 우리 친구분들 소개시켜 주시면 제가 우리 고객님 특별히 신경 써서 더 저렴하게 해드리도록 할게요.
아, 예. 네. 예, 적극 추천드립니다.
오늘 <laughs> 오늘 좋은 말씀 감사드리고요.
예. <laughs> 예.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세일카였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사장님 조심히 들어가세요.
감사합니다.
연락드리겠습니다.
<laughs>
<laughs>
예, 안전운전 하세요.